오늘도 행복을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컴스티비입니다. 영탁은 삼월 십팔일 자신의 인스타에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게재된 사진 속에는 노을공원에 전시 중인 이종각 작가의 작품 확산공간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영탁은 자신의 친한 절친 그렉의 틱톡을 비지엠으로 깔며 화이트 티셔츠와 블랙 점퍼를 착용하며 마치 서핑을 타는 듯한 포즈로 네 사람들에게 근황을 전했습니다. 오늘은 회장님 네 사람들에서 비지엠으로 활용되는 브이아이피 영탁 소식과 드디어 네이버 검색창에서 어비스 컴퍼니 소속인 영탁이 올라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크나큰 힘으로 다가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요즘 영탁의 근황은 영탁의 지인 인스타를 통해 소식을 들을 때가 많습니다. 영탁은 당구장에서 자신의 지인들과 경기를 하며 공으로 하는 놀이는 무척이나 즐기는 듯 보여집니다. 영탁은 어비스 컴퍼니로 소속사를 옮겼습니다. 어비스 컴퍼니는 이천십사년 십일월 일일에 설립된 메이크어스 자회사로 선미 산다라박, 적재 멜로망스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소속된 기업입니다. 이번에 영탁의 합류로 더욱 다양한 음악적 경험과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영탁은 그전에 탁 스튜디오라는 일 인 기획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탁은 대중과 팬분들에게 영탁의 폭넓은 음악 스펙트럼을 보여드리기 위해 고심 끝에 어비스 컴퍼니와 전속 계약을 했습니다. 하지만 네이버에서 어비스 컴퍼니를 검색하면 소속 멤버 중에 영탁이 아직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당당한 어버스 컴퍼니의 박지 영탁이라며 소속사 연예인으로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장르에서 재능 있는 아티스트로 거듭나시길 기원합니다. 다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매주 월요일 방송되는 회장님 네 사람들에서는 백일섭과 강부자가 출연하며 폭탄주 일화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반평생을 함께한 단짝 용건과 일섭 장면에서 맛있게 익은 돼지고기가 소개되며 영탁의 폼 미쳤다 브금이 나왔습니다. 영탁의 폼 미쳤다 노래 덕분에 더욱 맛깔나게 보이는 돼지고기 수육인 듯 보여집니다. 회장님 네 사람들에서 영탁의 브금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인교진이 출연할 당시 깜짝 카메라에서도 영탁의 찐이야가 흘러나오며 대세 중의 대세 영탁의 브이아이피 브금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인교진입니다. 예. 인교진입니다.
이렇듯 회장님 네 사람들에서 단골으로 출연하는 영탁의 브금, 앞으로도 자주자주 나와주었으면 합니다. 영탁의 미스터트롯 막걸리 한 잔의 음원은 조회수가 육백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좋아요 수가 만 칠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바와 같이 영탁의 브금은 나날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이버 어비스컴퍼니에서 드디어 영탁이 업로드된 소식과 회장님 네 사람들에서 영탁의 브금을 브이아이피로 사용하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